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. 로스앤젤레스 한인사회 소식입니다. 지난 주말 LA 한인타운 구백 블럭 삼 가에서 여든 살의 한인 여성 류상인 씨가 실종됐습니다. 반백발의 류 할머니는 실종 당시 여러 색깔이 섞인 자켓과 보라색 바지를 착용했습니다. 한인사회 내 이민자, 저소득층 권익 옹호라는 명분의 비영리 단체 민족학교가 한인 일, 이 세대 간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일 세대 실무진 십여 명이 조나단 백 사무국장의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습니다. 한인 등 의뢰인 백십칠 명을 위해 이민국에 가짜 서류를 제출한 변호사와 회계사 등 한인 두 명이 비자 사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이들은 미국 이민 희망 한국인들에게 삼에서 칠만 달러를 받아왔습니다. 한 한인 남성이 부패한 셰리프 경관들과 공모해 자신이 일하던 마리화나 보관창고 업체에서 무려 천이백 파운드에 달하는 마리화나와 현금 육십사만 오천 달러를 빼돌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뉴욕, 뉴저지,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. 취업 이민의 첫 관문인 워킹 퍼밋을 승인받은 한인은 올해 삼천백십사 명으로 전년보다 삼십오 퍼센트 급감했습니다. 미국 내 고용지표가 호전되고 미중 무역 협상도 순조롭게 이뤄질 것으로 전망되면서 원달러 환율도 지난 칠월 일일 이후 사 개월 만에 천백오십 원대로 내려갔습니다. 한국 여권 소지자로 비자 없이 여행할 수 있는 나라가 전 세계 백구십구 개 중 백팔십팔 개국에 달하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권 이 위에 올랐습니다. 샌프란시스코, 시애틀, 시카고, 애틀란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. 안전한 애틀란타 한인사회 조성을 위한 범죄 예방 및 근절 캠페인 활동을 위한 범죄 예방단체가 조만간 발족될 예정이어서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. 오는 이십삼 일 전체 일곱 개 투표소에서 치러지는 제이십사 대 하와이 지역 한인회장 선거에 대한 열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샌프란시스코 주민 발의안으로 올라와 있는 전자담배 판매 허용과 우버, 리프트 등 승차 공유사의 세금 부과 여부 등이 결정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